어, 더워. 안녕하세요, 라파엘입니다. 벌써부터 이번 여름 무섭습니다. 왜냐고요? 정신 까딱 안 차리면 못생겨지기 가장 쉬운 계절이 여름이거든요. 자, 긴 말 안 하고 여름철 남자 관리 다섯 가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름 관리라고 뭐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 일도 없습니다. 정말 과소평가하는 건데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바로 물입니다. 더울수록 물을 더 많이 마셔줘야 돼요. 그러면 이뻐집니다. 하루에 삼 리터 정도 삼다수 큰 거 한 통만 싹 다 마셔주세요. 너무 맛없고 질린다고요? 그러면 포카리같이 전해질 들어있는 스포츠 음료도 아주 좋습니다. 근데 이런 당연한 소리 하려고 굳이 이 영상을 만들진 않았겠죠? 이제 여름 남자 관리의 핵심인 피부관리 알려드릴게요. 혹시 아직도 귀찮다고 선크림 안 바르시나요? 백 번 양보해서 평소에 안 발랐다고 쳐도 여름엔 제가 부탁할게요. 제발 선크림 발라주세요. 여름 땡볕에 한 시간만 서 있어도 피부 상상하는 것보다 어마무시하게 탑니다. 타는 것도 문제지만 피부가 완전 망가집니다. 밖이라서 귀찮으시다면 선스틱도 괜찮으니까 세 시간에 한 번씩 더 발라주세요. 피부는 됐고 여름 옷은 어떡할까요? 바로 알려드릴게요. 여름에는 통기성이 좋고 가벼운 옷을 선택해야 하는 것쯤은 우리 구독자분들 이쯤 되면 다 아실 겁니다. 그럼 소재는 뭘로 해야 될까요? 린넨이나 시어서커 같은 소재는 통기성을 높이고 땀을 흡수하는 데 좋고 밝은 색상의 옷을 선택하면 햇빛을 반사해서 훨씬 더 시원해 보일 수 있어요. 아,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한 꿀팁인데 면티 살 때 면만 백 퍼센트면 너무 덥고 땀 차서 여자분들한테 소리 소문 없이 손절당하니까 면과 폴리가 혼방된 소재를 골라오세요. 근데 그거 아세요? 여름 패션의 완성은 몸입니다. 아무리 비싸고 소재가 좋은 옷을 골라도 몸이 안 좋으면 그냥 문신 돼지. 자, 오케이. 바로 쉽고 빠르게 몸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자신이 완전 헬린이고 헬스를 일도 모른다면 과감하게 피티 세 달치 끊으세요. 에? 비싸고 돈 날리는 거 아니에요? 제가 그렇게 생각하다가 멋 모르고 막 해서 허리디스크 초기까지 갔었습니다. 어차피 혼자 죽어라 밀고 땡겨봐야 자극 하나도 안 오니까 좋은 선생님께 피티 받고 사 대 운동, 스쿼트, 벤치프레스, 데드리프트, 밀리터리 프레스 이런 바벨 운동 위주로 하시면서 건강하게 챙겨 드시면 여러분도 삼 개월 건상 후 문턱까진 비벼볼 수 있을 겁니다. 마지막으로 하, 날도 더우니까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릴게요. 한 번도 안 꾸며본 남자분들을 위한 남자 필수관리 다섯 가지를 담은 제 경험담을 녹인 피디에프 파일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. 이제 한번 꾸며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신청해주세요.